우울증의 원인은 생화학적 요인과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으로 나뉘는데요. 최근에는 환경적 요인에 의해 우울증이 급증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가 시민들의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해 마음 행복을 위한 만남의, 나눔의, 행복의 터치라는 의미의 블루터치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시는 지난 이천칠 년 서울시 정신건강 브랜드 블루터치를 런칭하였고, 이천구 년에는 자살예방센터를 개소하여 자살위기 상담전화 핫라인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체제로 운영하는 등 서울시민의 우울증 및 자살 예방을 위한 정신보건사업에 힘쓰고 있습니다. 블루터치는 서울시민의 정신건강에 대한 인식 개선을 통해 시민 스스로 정신건강을 돌볼 수 있도록 개발된 서울시 정신건강 브랜드인데요.
서울시민의 정신건강 증진과 또 정신질환자의 재활, 그리고 자살 등의 위기 관리를 위해서 특별히 설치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십사 시간 상담 전화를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십오 개 자치구의 지역 정신보건센터랑 협력해서 중증 정신질환자의 사회 재활을 돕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개발, 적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우울증 등, 어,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고 있는 그런 정신질환의 문제에 대해서 홍보하고 교육하고 정보를 알려드리고 하는 그런 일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정신건강지킴이 수진 씨는 시민들에게 정신건강의 소중함을 전해주는 블루터치의 정신건강 지킴이입니다. 지역사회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희망과 열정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 주로 상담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그다음 이제 그 위기 상담 전화로 저 자살 위기에 있으신 분들이 자살 충동을 느끼시거나 아니면 자살에 대한 생각들이 있으실 때 상담 전화를 주시면 이제 같이 상담을 이루고 있고, 그 게시판 상담도 같이 자살 위기 이런 부분들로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핫라인과 온라인 상담을 통해서 자살 위기에 놓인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살 충동이 생겨 심리 상태가 불안정한 분들과 상담을 할 때는 어려운 점도 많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자살에 대한 충동을 느끼시면서 전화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하고 또 이렇게 극도의 상황에서 전화를 주시는 거라서 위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적절히 판단을 해서 그 상황에 맞게 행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옳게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그런 부담감이 좀 큰 것 같습니다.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과 상담을 하는 것에 큰 부담을 가지고 있지만 그분들을 위해 정성껏 상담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수진 씨에게 작은 희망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살률이 감소해서 그런 문제들이 조금 나아지고, 또한 이제 이런 자살 위기라든지 어려운 부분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저희 이런 기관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게 돼서 힘드신 분들이 저희를 이용을 해서 그러니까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저희의 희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시월 칠일 건국대학교 새천년 기념관에서 서울시 정신건강 브랜드 블루터치 문화 페스티벌의 일환으로 블루터치가 전하는 희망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시민들의 정신건강을 이렇게 좀 증진시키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매년 블루터치 희망 콘서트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서울 시민들이 항상 밝고 희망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드리는 차원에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울증 예방과 정신건강을 지키기 위해 열린 희망 콘서트는 서울 시민과 자살 시도자, 자살 유가족, 정신장애인 등 약 팔백여 명을 대상으로 이인조 여성 인디밴드 옥상달빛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남성그룹 스윗소로우의 멋진 무대로 꾸며졌는데요.
어딜 가나요? 내 옆을 스쳐 지나가네. 너를 사랑해 사랑해 나에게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서 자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또 내가 뭔가 이렇게 마음의 병이 있다라는 것들이 뭔가 그것을 너무 터부시하거나 밖으로 꺼내놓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사실 그것이 속에서 많이 곪아 있거든요.
공연을 통해 정신건강 메시지를 전달하는 한편 생명의 소중함과 희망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 정신건강을 위해서 이 콘서트를 준비했다고 들었거든요. 저희한테도 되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 콘서트 보면서 좀 정신 건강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좀 느꼈고 같이 공연도 보고 하면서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제 병도 고치시고 점차 나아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했어요.
또한 이천십일 년 홍보대사들의 홍보 동영상 및 제십사 대 정신건강지킴이로 위촉되어 서울시 정신보건 사업을 위해 활발하게 활동 중인 탁구감독 현정화 감독의 소개도 이어졌습니다.
Blue Touch Net.
Che strazio, questi intervalli, che supplizio, non c'è unità né continuità.
안녕하세요. 저는 십사 대 정신건강지킴이 현정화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탁구를 가르치고 있는 감독입니다. 무엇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육체적인 건강함이 저는 정신적인 건강함으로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에게 탁구라는 운동을 권장을 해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봉사입니다. 여러 군데 봉사활동을 다니면서 많은 분들과 자유롭게 어, 그런 교류를 통해서 저 또한 맑아지는 어떤 그런 정신을 많이 체험을 했고요. 또 어, 그런 음, 봉사활동을 통해서 음, 본인의 마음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봉사활동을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블루터치는 마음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 주문입니다.
정신건강은 앞으로 보건 문제의 큰 부분을 차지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세계보건기구는 이천이십 년도에 우울증이 전체 암을 포함한 전체 보건 문제 중에서 이 위를 차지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정신건강의 문제, 스트레스의 문제에 직면하게, 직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되어지고 있고, 병이 걸리기 전 단계의 예방적인 측면까지 어, 일상적인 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정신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으로 어, 좀 많은 것들을 개발하고 시민들에게 보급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정신건강의 중요성을 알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블루터치를 통해서 시민 모두가 정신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 인식하고 시민 스스로 정신건강을 돌보고 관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